성경을 제대로 읽기 위해서는 성경을 정독 그리고 숙독하면서 성경 언어에 천착하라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아가 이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성경 언어가 쓰여진 전후 문맥을 반드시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언어 분석, 담론 분석에서 매우 중요한 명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문맥 없이 의미 없다는 말입니다. 즉, 모든 텍스트, 말이나 글은 글을 싸고 있는 context, 문맥, 배경이 없이는 의미를 지니지 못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탕자의 비유가 어떤 문맥에서 사용됐는지 살펴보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유익할 것입니다. 이 탕자의 비유는 그에 앞선 잃어버린 양, 그리고 잃어버린 주화, 드라크마, 동전입니다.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주화와 더불어 잃어버린 아들, 이어지는 세 개의 비유, 세 개의 비유와 연합하여 하나의 문맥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양과 잃어버린 주화를 기록한 그 성경 구절은 아주 뚜렷하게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잃어버린 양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가 끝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이어서 이런 드라크마, 이런 주화입니다. 주화를 찾고 난 다음에 그 기쁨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마찬가지입니다. 탕자의 비유에서도 결국 결론은 탕자가 회개하여 돌아오면 이것이 아버지에게 큰 기쁨이 된다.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 이는 큰 기쁨이 된다는 구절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성경을 해석함에 있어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성경 저자가 우리에게 전하는 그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서 매우 중요한 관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그리고 해석할 때 그 성경에 쓰여진 구절을 중심으로 문맥을 반드시 살피면서 그 문맥 안에서 성경 저자가 전하는 저자의 메시지를 파악하는 것이 성경 해석의 바른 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해석의 바른 길은 다름 아닌 우리에게 바른 신앙, 바른 믿음의 기준이며 잣대가 될 것입니다. 요컨대 믿음이 들음에서 나며 들음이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고 할 때 그리스도의 말씀을 바르게 해석하고 바르게 적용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바른 믿음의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탕자의 비유를 우리가 읽고 해석할 때 그야말로 빠른 속도로 속독하면서 성경을 읽고 난 다음에 마지막 머리에 남아있는 어떤 기억에 연연하는 피상적인 메시지가 아니라 성경 저자가 그 성경을 기록한 그 문맥에 담겨있는 저자의 메시지, 다시 말해서 저자가 전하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바르게 읽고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이 우리에게 바른 믿음의 중요한 척도가 될 것입니다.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것이 아버지께, 그것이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된다. 그렇습니다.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것이 아버지께, 그것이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된다는 지금 세 가지 비유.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주화, 그리고 잃어버린 아들, 이 세 가지 비유가 어우러져 하나의 문맥을, 즉 회개라는 하나의 문맥을 이루고 있다는 매우 중요한 포인트를 우리가 놓친다면 우리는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즉 그리스도의 말씀을 오역하는 매우 중대한 오류를 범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주목할 것은 탕자의 비유에서 이 탕자는 회개로 말미암아 마침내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회개는 우리가 거리끼는 반성이며 회한, 그리고 참회에 머물지 않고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구원에 이르는 은혜의 부르심이라는 사실. 따라서 회개는 구원의 문, 은혜의 문을 여는 매우 소중한 믿음의 열쇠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회개는 회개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그 순간 회개는 은혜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매우 소중한 선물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한 가지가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회개가 그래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로 나아가는 소중한 선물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회개에 이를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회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회개는 각자 개인의 자발적인 의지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회개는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소중한 은혜로서 신비한 부르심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에 대해서 마치 믿음과 행함을 구분할 수 없다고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회개 역시 인간의 자발적 의지 그리고 하나님의 신비의 부르심이란, 은혜의 부르심이란 두 가지를 분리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설명하려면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시간을 두고 다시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탕자의 비유에서 이 탕자가 어떻게 회개하게 되었는가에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 또한 성경 저자가 기록한 성경 언어에 집중하면서 우리는 분명한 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이 탕자가 회개에 이르게 된 것은 다름 아닌 고난이었습니다. 만약에 이 탕자에게 처절한 고통과 고난이 없었다면 이 탕자가 과연 아버지께로 돌아갔을까요? 그리고 이 고난과 고통의 순간에 이 탕자가 스스로 돌이키는 후회와 회한, 그리고 참회의 시간이 없었다면 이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갔을까요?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이렇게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기 전 과정에는 이 탕자의 비유가 우리에게 전하는 중요한 메시지는 다름 아닌 고난입니다. 즉, 고난이 없었다면 탕자는 아마 회개하지 않았을 것이며, 회개하지 않았다면 탕자는 아마 아버지께로 돌아가 아버지의 그 사랑을 받으며 아버지의 소중한 자녀로 다시 우뚝 서는, 거듭나는 그 은혜의 시간을 결코 맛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 구약 시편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난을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 고난이 유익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받아들이겠습니까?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는 말. 고난 때문에 지금 고통받고 있는 사람, 너무도 처절한 고통 때문에 울부짖는 사람 앞에서 고난이 유익이라고 말할 때 누군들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고난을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 고난이 유익이라는 말, 매우 소중한 구절입니다. 하지만 구절의 의미를 바르게 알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의 전제가 있습니다. 고난의 순간에 우리가 절망하고 좌절하며 그 자리에서 쓰러진다면, 그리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마침내 그 고난, 그 고통의 자리에 머문다면 고난은 결코 유익일 수가 없습니다. 그때 고난, 그 고통은 차라리 징벌이라고 말하는 것이 옳습니다. 반면에 고난의 순간에 나는 결코 내 힘으로, 나의 나약한 믿음과 의지로 결코 이 고난의 자리에서, 결코 이 고난의 자리, 이 고통의 자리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분명한 깨달음과 함께 오롯이 자리에서 일어서 아버지여, 내가 아버지께 나아가나이다. 아버지를 떠나 있던 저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제가 아버지께 나아가오니 아버지, 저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난의 자리를 떨치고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고통의 순간에, 지금 고난을 겪고 있을 때, 그 고난이 너무도 아프고 저릴 때 포기하지 맙시다. 절망하지 맙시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시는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 아버지께 나아갈 때 탕자를 품에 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그 아버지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품에 안으시며 잘 왔다. 잃어버린 아들이 왔으니 내가 얼마나 기쁜가 하시며 우리를 반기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고난이, 그리고 고난을 통해서 회개, 이 고난과 회개가 정작 소중한 신앙의 가치가 되는 이유, 배경은 분명합니다. 즉, 고난과 회개는 첫째, 하나님의 부르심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고난과 회개는 우리에게 연단과 훈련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고난과 회개는 죄의 자리, 고통의 자리에서 이제 호련히 떨치고 일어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존귀한 신분의 변화가 있는 은혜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을 말합니다. 옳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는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에 이르는 회개를 결코 간과할 수 없으며, 그리고 이 회개에 이르는 과정 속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 또한 결코 간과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탕자의 비유는 고난과 회개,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이 어우러져 하나의 매우 소중한 은혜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